네, 지난 겨울은 예년보다 굉장히 추웠죠. 그래서 서울을 시베리아와 비교하면서 서베리아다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레는 겨울잠을 자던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경칩입니다. 올해는 한파 영향으로 개구리 첫 산란일이 늦어졌다고 합니다. 김수강 기자입니다.
얼었던 계곡물이 녹아 흐르는 지리산 구룡계곡. 지난 일 일 북방산 개구리가 올해 처음으로 알을 낳았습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하는 북방산 개구리는 환경부가 지정한 기후변화 생물지표종의 하나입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 연구진은 기후변화 추이를 연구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 년부터 북방산 개구리의 첫 산란 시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올해 첫 산란일은 지난해보다 이십삼 일이나 늦어졌습니다. 개구리가 알을 낳는 시기는 기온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데 연구진은 이번 겨울이 예년에 비해 유독 추웠기 때문에 산란이 늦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을 제외하고 지난 팔 년간 겨우내 기온 상승으로 산란일이 조금씩 당겨졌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늦춰진 겁니다.
현재와 같은 속도라고 하면 월악산 국립공원, 소백산 국립공원, 치악산 국립공원은 삼월 중하순, 설악산 국립공원은 사월 초에 북방산 개구리 산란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처럼 기후변화에 따라 북방산 개구리의 산란일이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으면 곤충 등 먹이가 되는 다른 종의 출현 시기와 맞지 않아 개체수도 줄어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Yonhapnews TV 김수강입니다.